안녕하십니까, Alex AI입니다. 이번에는 코딩 비교를 좀 테스트를 해보려고 하는데, 어, Anthropic의 Claude code, 그 다음에 구글의 Antigravity, 그리고 오픈에이아이의 Codex, 요 세 가지 tool들을 가지고 뭐 코딩에는 다양한 분야들이 있지만 어, 쇼핑몰 유아이 똑같은 프롬프트와 똑같은 소스들을 주고 쇼핑몰 유아이를 만들려고 해봅, 해보겠습니다. 어, 일단은 제가 뭐 쇼핑몰을 운영하지도 않고 쇼핑몰에 들어갈 이미지들을 따로 이렇게 생산해내지도 않아서 미드저니를 통해서 앤틱한 가구들, 오래된 그런 앤틱한 가구, 조금 old해 보이는 그런 앤틱한 가구들을 여러 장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Perplexity Comet을 이용해서 어, 다양한 종류의 앤틱 가구들 프롬프트를 생성을 해냈고요. 하나씩 하나씩 어, 붙여 넣으면서 만들게 되면 음, 한 번 prompting 할 때마다 이제 네 개씩 생성이 되니까 꽤 많은 종류의 어, 가구들을 생산해낼 수 있겠죠. 이미지로. 물론 굉장히 예, 빠르고 미드저니는 이제 속도가 일단 빠르기 때문에, 그리고 이미지 quality가 좋죠. 이미지 quality가 좋기 때문에 일단 미드저니를 통해서 네 장씩 한 뭐 열 개 정도 프롬프트를 찍어냈으니까 한 사십 장 가까이 나올 겁니다. 뭐 마음에 안 드는 건 좀 제외할 수도 있겠지만 사십 장의 아, 이 가구들이, 사십 가지의 가구들이 아마 생성이 될 거예요. 그래서 이, 이 사진들을 하나하나 다 다운을 받아 보겠습니다. 한 번에 선택해서 다운받는 게 있나? 그, 있으면 좋을 텐데 없네요. <laughs> 일단 아, 못 찾겠어요. 있는지 모르겠는데 아, 없는 것 같죠? 이거를 하나하나 다 다운을 받아야 되는 것 같습니다. 사십 개의 가구들을 지금 계속 다운을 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네. 이미지는 뭐 이 일단은 쇼핑몰에 들어갈 이미지라고 prompting을 했기 때문에 <clears throat> 뭐 주변 배경이라든지 뭐 사람이라든지 다른 집기 같은 게 없이 그냥 딱 그 가구만 보일 수 있도록 prompting을 했고, 어, 그 덕에 어, 쇼핑몰에 넣기 굉장히 어, 적합한 이미지들이 나온 것 같아요. 네. 이건 뭐 파란색 탁자도 있고요.
근데 이제 제가 앤틱 가구로 한 거는 요즘 유행하는 모던한 가구들이나 모던한 어떤 힙한 느낌의 그런 가구들 있잖아요. 세련된 가구들은 대충 만들어놔도 홈페이지가 괜찮아 보입니다. 왜냐면 그 가구들이 워낙 스타일리시하기 때문에. 근데 앤틱한 가구는 잘못 만들면 유아이가 굉장히 어색해질 거예요. 이거 그래서 일부러 앤틱한 가구를 선택했습니다. 이 지금 약간 올드하잖아요. 가구들이. 디자인이 올드하니까 이제 이 올드한 가구가 두, 두 가지의 어떤 느낌을 줄 수 있거든요. 굉장히 비싸고 럭셔리한 가구 같은 느낌을 줄 수도 있고, 그러니까 유아이 디자인에 따라서 어, 어디 그 공장 폐업한 가구 공장에 이렇게 <laughs> 쌓여 있는 싸구려 가구처럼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아이 디자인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뭐 하나가 다운이 안 받아졌는지 일단 음, 서른아홉 개의 사진이 다운로드 됐어요. 뭐 하나를 제가 빠뜨렸나 봅니다. 일단 서른아홉 개의 사진을 저희가 어, 일단 Antigravity의 workspace를 하나 만들어 놓고 그 workspace에 서른아홉 개 사진을 집어넣겠습니다. 집어넣고 간단해요. 이 서른아홉 개의 어, 사진을 각각 이제 씨엘아이 tool들이죠. Codex, Max, 그다음에 Claude Code, Antigravity 이 이렇게 코딩 tool에서 코딩 에이전트를 통해서 어, 각각의 공간에 workspace를 하나씩 만들어 놓고요. Workspace라는 거는 디렉토리입니다. 이 디렉토리 안에서, 이 폴더 안에서 코딩이 시작될 것이다. 이 코딩 안에서 나는 여기에 그 안에 추가 하위 디렉토리도 만들고 그 안에 파일들을 어, AI 코딩 tool이 만들어준 대로 어, 운영을 할 것이다. 이게 이제 workspace입니다. 그래서 workspace에다가 workspace를 이제 Antigravity, Claude Code, 어, 그 다음에 Codex, 아, 세 개가 되니까 <laughs> 지금 헷갈리네요. 클코, Codex, 반중력, 아니, Antigravity 이렇게 표현하겠습니다. Antigravity, 클코, Codex에 각각 똑같은, 어, 각각 다 따로 만들어야 됩니다. 섞여버리니까 따로따로 세 개의 workspace, 즉 디렉토리를 만들어 놓고 거기에 굉장히 세련되고 시크하고 어, 럭셔리하고 어, 그리고 약간 고객을, 고객의 어떤 행동에 반응하는 interactive한 어, 이 앤틱 가구 쇼핑몰을 만들어 달라고 똑같은 어, 프롬프트를 이용해서 써보겠습니다. 일단 Antigravity 먼저 출발했고요. 이제 Codex에도 똑같이 공간을 만들고 workspace를 만들고요.
여기다가 공간을 만들겠습니다. 제가 왜 Antigravity부터 스타트를 시켰냐면은 Antigravity가 좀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 경험상. 그래서 Antigravity부터 출발을 시켰고, Codex는 빠르긴 한데 몇 번 수정을 좀 해줘야 돼서 두 번째 Codex를 출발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러니까 동일하게 출발시키는 건 아니에요. 지금 속도의 차이는 좀 발생을 할 거, 이제 시작부에 어, 시간차는 좀 발생합니다. Workspace를 만들었고요. 네, workspace 만들어 놓고 이제 여기다가 여유롭죠? 지금 여유롭게 하나씩 하나씩 해보겠습니다. 어, 어디였더라? 네. 일단 workspace 만들어 놨고 지금 왼쪽에 Antigravity는 지금 달려가고 있어요. 달려가고 있고요. 음, 사진들을 이제 Codex workspace에다가 복사해 넣, 집어넣겠습니다. 네, workspace를 찾아가야죠. 여기에 제가 테스트 Codex라고 만들어 놓은 폴더가 있을 겁니다. 테스트 Codex네, 여기 있네요. 여기다가 일단 집어넣겠습니다. 서른아홉 장의 이미지를 여기다 똑같이 복사를 해놓고요. 네, 집어넣었어요. 네. 집어넣고 workspace를 열겠습니다. Codex에서. 네. 그리고 이제 프롬프트는 동일하게 Antigravity랑 Codex랑 동일하게 어, 하고요. 이제 Codex도 출발을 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Claude code, Claude code도 workspace를 똑같이 만들어 줘야겠죠. 그래도 테스트 Claude code라고 만들겠습니다. 음, 여기서 바로 못 만드네요. 만들어 놓은 게 있을 텐데 잠깐만요. 아, 또 다시 만들어야 되겠습니다. 만들어 놓고 어, 그 테스트 Claude code, 테스트 Claude라고 만들어 놨어요. 거기다가 똑같이 그림을 집어넣어 놓겠습니다. 테스트 Claude.
테스트 Claude로 폴더를 만들어 놓고요. 네, 똑같이 집어넣습니다. 집어넣고 이제 테스트 Claude 선택만 해주면 되겠죠. 네, 서른아홉 개 사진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프롬프트도 똑같이 세 개 모두 동일한 프롬프트로 명령을 내려주겠습니다. 유아이 만드는 거죠. 간단합니다. 파일 인식이 되면 이제 설정창에 올라왔어요. 네. 오케이 하면 이제 Claude Code도 출발했습니다. <laughs> 이제 세 개의 코딩 툴이 각각의 어, 똑같은 프롬프트와 똑같은 이미지 소스를 가지고 어, 쇼핑몰 유아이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네. 음, 뭐 가고 있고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Antigravity는 Gemini 쓰리 예, high 모드로 fast 모드 두 가지가 설정이 돼서 가고 있고요. 음, Codex는 Codex 오 점 일 Max 버전 모드로 오 점 일이 선택돼서 가고 있고, Claude Code는 Sonnet 사 점 오가 선택돼서 엔진으로 채용돼서 가고 있습니다. 음, 세 개가 동시에 움직이고 있죠. 흥미롭네요. 저번에 이제 Claude Code랑, 아, Claude Code는 빼고 Codex Max랑 어, Antigravity로 벽돌 깨기 게임 만들 때는 어, 속도는 Codex가 빨랐으나 이제 디버깅 없이 한 방에 가는 거는 Antigravity였다, 이렇게 말씀 한번 드렸었는데, 음, 지금 가고 있어요. 세 개 다. 세 개 다 열심히 코딩을 하고 있습니다. 서른아홉 장의 사진을 다, 다, 다 인식을 해서 어, 가야 되기 때문에 어, 그거는 어떤 식으로 처리할지, 또 비슷한 종류의 가구들이 있었잖아요. 그거를 각각 다 다른 종류로 분별을 해낼지, 아니면은 뭐 비슷하게 비슷한 종류끼리 묶을지. 어, Codex는 벌써 끝났네요. <laughs> 정말 Codex는 속도가 빨라요. 정말 속도가 빠릅니다. Codex는 속도가 정말 빠른데 뭔가 좀 오류가 있습니다. 이거 좀 고쳐볼게요. 그리고 Antigravity는 뭔가 허용을 막 자꾸, 이게 이제 유아이를 쓰다 보니까 유아이를 쓰다 보니까 저게 좀 있는 것 같아요. 이 Antigravity, 어, 벌써 나왔습니다. 이거 벌써 Claude Code 꽤 나왔어요. <laughs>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는 어, Antigravity가 만든 거고요. 다시 하나씩 볼까요? Claude Code가 만든 거는 이제 아이보리색에 고급스럽고 차분하네요. 그리고 비슷한 의자들끼리 모아놨어요. 여기는 커피 테이블인데 약간 끝을 잘라가지고 뭔가 감각적으로 보이게 만든 것 같아요. 가격들도 좀 비싸게 <laughs> 책정을 했네요. 삼천육백 불 이면 한 오백만 원 정도 하겠는데요. 이거는 이제 Antigravity. Antigravity는 좀 더 중후하게 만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재밌는 거는 저 아이콘 그 커서에 이렇게 동그라미를 넣어서 블랙과 골드 형태로 갔고요. 좀 이렇게 timeless elegance, 뭐 란티크? 란티크라고 란티퀘르 란티퀘르라는 어, 브랜드를 썼고, 클로드는 메종 뭐라고 썼는데, 메종 무슨, 아 이거 그, 어, 제가 말씀드렸죠. 이 앤틱 가구의 유아이가 잘못되면 이렇게 보인다는 거. 어, 심지어 이 가구의 이름도 자기가 직접 넣은 게 아니라 그냥 어, 미드저니 이름을 <laughs> 썼어요. 이건 코덱스가 만든 겁니다. 아, 정말 어, 코덱스는 정직하게 <laughs> 갔어요. 제가 말했죠. 이게 감각이 없으면은 어, 앤틱 가구 잘못 넣으면은 이런 느낌이 되는 겁니다. 그 폐업한 가구 공장에 어, 떨이, 떨이 재고 판매하는 쇼핑몰이 돼버린 느낌이죠. 이건 코덱스가 만든 겁니다. 아, 저는 Claude Code나 안, 엔티바이오, 어, Antigravity 둘 다 마음에 들었었는데, 야, 이, 음, 코덱스는 좀 충격이네요. 네, 코덱스는 딱 제가 우려하던 그런 디자인이 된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